안녕하세요. 태경 BK 농업기술TV입니다. 복숭아, 자두, 매실 같은 핵과류는 천공병이 항상 문제이지요. 천공병 방제를 위해서는 항생제 농약을 사용하는데 식물의 병을 일으키는 병균은 일반적으로 곰팡이입니다만 천공병의 원인균은 세균입니다. 그래서 항생제를 사용합니다. 항생제는 같은 약을 1년에 2회 이상 살포하게 되면 균이 저항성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항생제는 햇빛에 의해서 분해되고 미생물에 의해서 분해되고 식물의 대사에 의해서 분해되기 때문에 그 효과의 지속기간이 매우 짧습니다. 대신에 농가분들이 사용하는 아연보르도는 저항성 걱정 없이 1년에 여러 번 사용할 수 있고 약효 지속기간 또한 20일 이상 오래 갑니다. BK 아연보르도는 병균의 세포막을 파괴하고 균의 단백질 합성을 방해하며 병균의 번식을 억제합니다. 식물체 표면에 막을 형성하고 병균의 침입을 막고 확산을 억제합니다. 예방뿐 아니라 치료 효과를 나타냅니다. BK 아연보르도가 병을 예방하는 것 외에도 칼슘, 아연, 붕소, 몰리브덴과 같은 미량요소가 포함되어 있어서 과일의 경도를 올리고 당도도 증가시킵니다. 전체적으로 과일 품질을 상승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보시는 시험 성적은 강원대학교 산학협력단이 2006년에 강원도 농업기술원 포장에서 시험한 성적서입니다. BK 아연보르도를 처리하였더니 복숭아 가가 커지고 무게, 경도가 증가하였고 과의 당도 증가하는 결과가 있었습니다. BK 아연보르도는 복숭아, 자두, 매실, 살구와 같은 핵과류에 지금과 같은 5월 하순부터 5kg짜리 두 봉을 물 25마리에 희석해서 10일 간격으로 경엽 처리하면 됩니다. BK 아연보르도에 대한 자세한 문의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화면에 나오는 사무실 전화번호나 핸드폰 전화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